콤부차 마시고 취했다고? 효능과 부작용 총정리. 다이어트에 효과적. 급부상한 콤부차의 효능과 섭취 시 주의해야 할 사항에 대해 알려드려요. 콤부차. 전통적으로 차를 즐겨 마시는 중국에서 시작되었다고 알려진 콤부차. 홍차를 기반으로 물, 향신료, 과일, 설탕 등을 혼합해 발효시킨 음료입니다. 발효 과정에서 박테리아와 효모 배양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프로바이오틱스 효능이 대두되고 있는데요. 톡 쏘는 콤부차 맛에 빠져 자주 마시고 있다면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콤부차의 효능. 발효 과정에서 알코올이 생성될 수 있기 때문에 하루에 한 잔 정도라면 혈액순환을 원활히 하는 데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또한 100g 기준 약 15kcal 정도밖에 되지 않는 저칼로리 음료이기 때문에 다이어트 음료로도 각광받고 있는데요. 신진대사를 활발히 만들어 줘 운동을 하면서 먹기에 부담이 없어요. 또 한 가지 콤부차에서 빼놓을 수 없는 이점이 바로 유산균이죠. 장 건강에 좋은 프로바이오틱스 성분이 만성 변비에 이롭습니다. 세 번째로 콤부차는 당뇨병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아밀라아제 활성을 억제해 포도당 생성을 늦추기 때문에 혈당 수치를 낮춰주게 됩니다. 부작용은 없을까? 아무리 좋은 건강기능 식품이라고 해도 해로운 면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다이어트, 장 건강, 혈당 조절에 도움되는 콤부차 역시 해당되죠. 과다 섭취 시 가스, 메스꺼움, 구토 증세를 동반한 다양한 소화불량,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홍차 베이스 음료이기 때문에 카페인 함량을 체크하고 섭취해야 하죠. 발효 과정에서 생성될 수 있는 소량의 알코올 성분 때문에 물처럼 자유롭게 마시긴 어려운 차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세요. 콤부차 주의사항. 1. 아무리 칼로리가 낮다고 하더라도 과다 섭취 시 음료 속 들어있는 설탕 주의한다. 2. 집에서 장기간 보관할 시 발효하면서 폭발할 수 있으므로 주기적으로 뚜껑을 열어준다. 3. 임산부, 어린아이 알코올 알레르기가 있다면 부작용이 일어날 수 있으므로 주의한다. 4. 카페인 민감성을 갖고 있거나 개인적인 질환이 있다면 섭취 시 의사와 상의한다.